이 시간에는 중2 15강 닮음과 닮음 도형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닮음, 중2. 자, 닮음이라는 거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아빠하고 아들하고 둘이 닮는다든지 엄마하고 딸하고 닮는다든지 뭐 이런 거, 그 닮음하고 같은 개념이에요. 근데 수학에서는 이렇게 한 도형을 일정한 비율로 확대하거나 아니면 다른 도형을 일정한 비율로 축소해갖고 두 도형이 합동이 되면 그거를 닮음인 관계에 있다 그래요. 그리고 닮음인 관계에 있는 두 도형은 닮음 도형이라고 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삼각형을 하나 그려보는 거예요. 삼각형. 얘가 6cm고 여기가 5cm고 여기가 4cm였어요. 삼각형 ABC가 있어요. ABC가. 근데 요거를 이렇게 조금 크게 그려가지고 작게 그리고 선생님 원래 좀 크게 그리거든요. 여기 꼭지점 가려졌으니까 여기를 그냥 D라고 할게요. D, E, F라고 할게요. 근데 요것이 12cm가 되고 어때요? 이걸 두 배 확대하면 여기는 10이 되고 여기는 8이 되겠죠? 그럼 어때요? 이 두 삼각형은 얘를 두 배 확대하면 얘가 되고 얘를 2분의 1로 축소하면 얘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런 관계일 때 서로 닮음인 관계에 있다라고 말하고 두 도형은 닮음 도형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한번 적어볼까요? 1번. 한 도형을 일정한 비율로 확대하거나 또는 확대 또는 축소해서 두 도형이 합동이 돼야 돼요. 두 도형이 합동이면 두 도형은 어때요? 합동이면 닮음인 관계에 있다라고 말해요. 그리고 그 닮음인 관계에 있는 그 두 도형은 뭐라고 부른다? 닮은 도형이다. 닮은 도형이다. 이렇게 불러요. 닮은 도형에. 됐습니까? 그래가지고 이렇게 닮은 도형일 때는요. 닮은 도형일 때는 기호를 어떻게 쓰냐면 삼각형 ABC하고 삼각형 DEF 이거 순서를 어때요? 지키셔야 돼요. 이거 이대로 확대해가지고 그러면 닮았다는 걸 영어로 similar 그러잖아요. similar, S-I-M-I-L-A-R. similar에서 S자를 따가지고 와가지고 여기다 S자가 누워있어요. 이렇게. 이게 닮았다는 표시예요. 이게 닮았다는 표시입니다. 순서대로. 그러면 어때요? 이 닮음인 두 도형은 이렇게 얘를 확대하면은 A가 D랑 겹쳐지고 여기 각 B가 각 E랑 겹쳐지겠죠? 이렇게 겹쳐지는 점을 대응점, 겹쳐지는 각을 대응각, 겹쳐지는 변을 어때요? 대응변 이렇게 부릅니다. 포개지는 것들. 대응하는 각, 대응하는 변, 이거는 뭐 따로 안 써줘도 되겠죠. 쓰려면 또 시간 걸리니까 다시 한번 이 작은 삼각형을 확대해서 어때요? 삼각형 DEF랑 포개지겠죠. 그때 이 AB를 확대하면 DE랑 겹쳐지잖아요. 그래서 이 변하고 이 변이 대응하는 변 이렇게 불러요. 확대했을 때 겹쳐지는 변. 그 다음에 이 변하고 이 변이 대응하는 변. 포개지는 각은 대응각, 대응하는 각, 그 다음에 대응하는 점, 이런 표현들을 씁니다. 그런데 이 닮은 도형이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지금 이 대응하는 변의 길이비가 1대2, 여기도 뭐예요? 1대2, 여기도 뭐예요? 1대2, 일정하죠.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게 닮은 도형의 성질이에요. 닮은 도형의 성질, 닮은 도형의 성질, 닮은 도형의 성질. 두 가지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뭐예요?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가 일정하다. 길이의 비가 일정하다. 일정해. 그 일정한 길이의 비를 뭐라고 하냐면 닮은 비라고 해요. 닮음. 여기서는 닮은 미음 받침이고 여기서는 닮은 비 할 때는 미음 받침이에요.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를 닮은 비 이렇게 부릅니다. 닮은 비. 대응하는 변의 길이 비가 일정하고, 두 번째 뭐예요? 이 각은 어때요? 크기는 작지만 각의 크기는 똑같아요. 그래서 대응하는 각의 뭐 크기는 같다. 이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이 두 가지. 닮은 도형에서 제일 중요한 개념은 이겁니다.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가 같다. 그거를 닮은 비라고 부른다. 그 다음에 대응하는 각의 크기는 같다. 요걸 됐어요? 요거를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대응하는 변 그런 거 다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평면 도형이 아니고 입체 도형일 때도 닮은 도형이 있죠. 입체 도형. 입체 도형에서 자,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 좀 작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직육면체. 직육면체예요. 요거를 이렇게 그렸어요. 그러면 닮은 도형이 된다고 치면이 닮은 도형이 된다 치면 여기 길이가 뭐 예를 들어서 2cm인데 여기는 뭐 예를 들어서 6cm라고 합시다. 여기는 3cm인데 여기는 9cm, 그 다음에 여기는 5인데 여기는 15. 자, 몇 배 확대한 거예요? 몇 배? 3배 확대한 거죠. 입체 도형에서도 얘를 3배 확대하면 이렇게 됩니다. 다 3배 확대한 거죠. 이럴 때 닮은 도형이 되는 거예요. 입체 도형에서도. 그래서 이때는 이제 변이 아니고 이 선을 모서리라고 부르잖아요. 그죠? 닮은 입체 도형. 3번. 닮은 입체 도형. 닮은 입체 도형. 닮은 입체 도형은 일단은 대응하는 모서리의 길이 비가 일정하다. 대응하는 모서리의 길이 비가 일정하다. 대응하는 모서리의 길이의 비가 일정하다. 그게 바로 뭐가 된다? 닮은 비가 된다. 닮은 비. 여기서는 닮은 비가 1대 3이죠. 모서리 비가 닮은 비가 됩니다. 닮은 비. 알겠죠? 그 다음에 2번 대응하는 면이 있죠. 면. 대응하는 면. 만약에 지금 여기 아래에 요거하고 요거하고 대응하는 면이잖아요. 그럼 이게 닮은 도형이 돼요. 그죠? 입체 도형에서는 대응하는 면이 어때요? 닮은 도형이다. 면이 닮은 도형이다. 닮은 도형의 성질 요거를 만족하겠죠. 이 정도 알아놓으시면 뭐 크게 어려운 내용은 없을 거예요. 여기서는. 그죠? 닮은 도형에서는 크게 어려운 내용이 없습니다. 됐어요? 그러면 일단 지금 칠판을 쓸 자리가 없으니까요. 닮은 도형에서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또 삼각형의 닮은 조건은 다음에 또 한번 해드릴게요. 이상입니다.